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전산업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가격이 마이너스 4.61% 이렇게 좀 하락을 했습니다. 최저가를 찍었지만 바닥권에 좀 반등이 나오고 있죠. 지금 조금 9시 뉴스 좀 나오고 체코 원전 관련해서 요 내용이죠. 체코 원전 팔려고 한수원 웨스팅하우스 50년 노예계약했다. 한국전력공사가 지난 1일 웨스팅하우스와 타협 협정서 이런 거 좀 있는데 뉴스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딱히 언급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가뜩이나 차트도 안 좋은데 안 좋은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맞죠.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오늘 그 누구도 그 어떤 언론사에서도 언급하려고 하지 않았던 한전산업에 관한 요 호재 내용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요 정보가 있죠. 요 정보를 읽어보시면 앞으로의 한전산업에 대한 호재 내용이 좀 정리가 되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우리가 딱 두 가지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어느 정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두 가지 내용이 주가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면서 가장 크게 작용을 할 그런 내용이기 때문이죠. 자, 이 정보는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한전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요 해당 정보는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이 두 가지 내용인데, 자, 이것만 체크하세요. 여러분들. 비율이 몇 대 몇인가, 비율이 몇 대 몇인가 그거를 체크하시고, 그리고 공의 개수가 몇 개인가 요거를 봐보세요. 하나, 하나, 두 개 따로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른 건 볼 필요 없어요. 그죠? 이거에 대한 규모, 이거는 뭐겠죠, 여러분들? 계약 체결이겠죠. 규모가 시총 거의 근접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세요. 요거를 여러분들 그 몇 대 몇 비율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죠? 이거와 관련된 기사들이 몇 개 내용을 뉴스에 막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아, 이게 왜 초대 호재인지 여러분들 눈치채실 거예요. 그래서 딱 그 두 가지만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호재 내용이 명확하게 존재하고 있고, 지금 우리가 안 좋은 뉴스 내용을 더 이상 볼 필요는 없어요. 우리의 투자 심리를 너무 위축시킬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걱정되시는 분들, 정말 필요하신 분들 요거 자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체크하세요. 자, 010-2199-7372죠. 한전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만원에서 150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이죠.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35,000원, 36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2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5만원에서 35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21997372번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